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안녕하십니까. 태요, 태요, 태요. 오늘은 태희 헤드폰 퀴즈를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go. 구독해주세요. 빵빵! 우! 구독해주세요. 빵빵! 태희가 노래를 듣고 엄마가 맞히는 게임이에요. 여러분들도 태희의 노래를 듣고 맞춰보세요. 지금부터 노래 퀴즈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엄마. 뚠뚠뚠 뚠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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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 소리다. 나나요? 나나나나 나나게 소리를 질러봐. 줬었나? 줬었나?
뭐 줬어? 좀만 더 정확하게 불러줘, 태희야.
정답이 뭘까요?
모르겠어요.
라? 정답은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
아, 맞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지금 시향이야?
나나 나에 오네요. I love you 느낌이 오네요.
정답!
뭐?
서필루비!
그거 제목. 가고 있어.
아,
네요 오네요.
네요.
아, 노래만 불러지 말고.
<laughs>
전혀하지 않아도 알 수 있죠.
알 수 있죠.
내 마음을
마음을
내 꿈이라는 걸 그 전부 순간 본 순간 알겠죠.
나는 그
그너의 사랑을 운명이고 는 소리야.
사랑해. I'm you forever.
그대를 느껴질 거란 너 너와 오늘 사랑한 You're my only one.
줄 거란 걸 사랑할 아, Only One!
딩동댕. 다음 문제 나갑니다. 세 번째 문제요. 뜬뜬 달라단딴딴딴딴 지니 지니 <laughs> 지니.
진짜 그래 노래가?
어.
아, 정답!
뭐. 헤이.
헤이지니 주제가!
딩동댕동. 헤이 지니 지니 봐요. 아 아. 와. 와. 다음 문제 네 번째 문제 나간다.
그, 옛날 댄스. 나는 나는 가기 싫어요. 나는 이렇게 있으면 <coughs> 이에요. 나만 나나나 나 니만해요. 나요.
정답, 다이아.
다이아 웨딩! 다음 문제 나갑니다. 옛날 댄스 노래.
아, 이렇게 힌트 다 주는 거야?
지는 어, 힌트 줘야 돼.
<laughs>
문자 해서
어? 정답, 정답, 정답.
뭐, 뭐, 뭐.
Put Your Hands Up.
정답! 다음 문제 나갑니다! 아, 보면 자꾸 눈물이 나는 걸 는지 몰라도 돌고 돌아 내 오늘 있었나요? 예지는 않는 그 사람. I love you, love you, love you. 이전인걸요. 어쩌나 And I miss you, miss you.
I 떠나가지 마. 이거 엄마 좋아했던 드라마 주제곡인데. 정답! 도깨비 주제가 소유 언니가 부른 I Miss You.
정답, 정답. 자, 문제 나갑니다. 죽겠다. 또 어김없이 너의 문 여기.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 너 얘기하고.
노래 부르는 거 봐. 웃지 마. 노래 불러줘.
아, 너, 너, 나, 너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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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누구 노래야?
아이콘이에요.
아,
다음 문제 나갑니다. 그랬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얼마나 내어졌나 괜찮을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여 어, 어.
<coughs> 지금 중요 느껴지고 내지는 이지 나는 미워 어어어 느껴지고 네네네 지는 않아 네네네네.
정답! 사랑을 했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딴딴 따단딴. 나 명예 눈이 나는 좋아.
정, 정답! 볼빨간 사춘기.
어? 땡.
아, 태희. 너 이 노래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그치? <laughs> 모르면 이렇게 부르더라?
어, 아, 알아.
해봐.
내 집 앞에 있어. 처럼.
태희 말할 줄 몰라? <laughs>
정답은 지나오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잘 맞히시고 잘 듣고 <laughs> 맞히시오. 나나나나나나나나 들어오면 자연스레 뜨던 눈 이렇게 오버는 내게 지쳐 <laughs> 사랑의 손을 더.
아, 제대로 불러줘. 웃지 마, 웃을 준비.
태희가 좋아하는 노래 들려줄까요?
네!
네. 싱그러운 여름 오후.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아, 두 개만 더. 한 개만 더. 알겠지? 이거 듣고 한 개만 더. 햇빛 쨍쨍 여름 오후 장난꾸러기들 맑고 푸른 냇가에서 물장구를 치네. 솜사리 잡으러 살금 나가서니 엄마 아빠와 함께 간 아름다운 바다. <laughs> 소라 껍데기도 줍고 조개도 주웠어. 배도 타고 물놀이도 했지. 엄마 아빠 함께 재미있는 것만 입었어. 진짜 마지막 문제 말해드릴까요? 문제 나갑니다. 따따 따다 따 네, 저랑 똑딱똑딱 똑딱 나도 해준다 타자 나나나 됐다.
아, 빨리 불러.
됐다.
진짜 그래?
어, 진짜 노래가 이래.
이래 그냥 이래.
휘파람
아, 휘파람 불어? 아, 휘파람?
어, 아니, 제목 아니야. 어, 아, 노래가 좋으네. 이미 끝나버렸네. 이 노래를 아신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은 헤드폰 퀴즈를 해봤어요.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나중에 네, 네, 재밌네, 네, 네, 재밌네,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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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야, 가야, 가라, 가라.